션티비. What up, fam? 네, 오늘 하늘 보세요. 먹구름이 가득하고 지금 비가 이렇게 막 내리고 있어요. 날씨요정이 왜 이런 날 바깥에 나왔냐고요? 오늘은 우중런입니다. 말 그대로 비 오는 날 러닝 할 건데요. 우중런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요. 이렇게 비 맞으면서 한강을 오늘 달려보겠습니다. Are you ready? Let's go! 이제 본격적으로 비를 맞으며 달립니다. 9월 초인데 벌써 가을비가 살짝 추워요. 바람막이 시즌이 온 것 같아요. 특히 비 올 때는 가벼운 바람막이 하나 딱 입고 나와서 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가 오니까 확실히 사람이 없네요. 혼자 한강을 쓰는 느낌도 괜찮은데요. 선글라스는 혹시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시야를 가릴까봐 모자 밑에라도 이렇게 끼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기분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우중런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
비 올 때 달리면 웅덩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갑자기 저온증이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바람막이나 이런 거 하나 걸치고 뛰는 걸 추천합니다. 비를 맞으면서 자꾸 체온이 떨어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바람막이 하나 정도 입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시야, 눈에 자꾸 물이 들어가니까
와우.
이렇게 선글라스를 껴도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지금은 일단 벗고 뛰겠습니다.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영동대교.
근데 비 올 때 좋은 코스가 있을까요?
네. 아니요, 특별한 코스는 없고 그냥 그날따라 보통 러닝하고 똑같이. 이제 비를 좀 덜 맞으려면 고가도로 있는 그런 데 뛰고, 비를 흠뻑 맞고 싶다 그러면 그냥 오픈된 공간에서. 여기서 퀴즈 하나. 한강에 다리가 몇 개 있을까요? 저도 몰라요. 한번 세보세요. 자, 이제 짧은 uphill이 하나 나옵니다. 아주 짧은데 저는 한번 올라가 보죠. Uphill을 올라갈 때는 팔을 짧게 치고 보폭도 줄여서 가볍게, 너무 힘 빼지 말고. It feels good. 그런데 나 때문에 비 맞으며 촬영하는 감독들은 무슨 죄야? <laughs> 웅덩이 지나갈 때 저렇게 발자국 소리 착착착착 이 소리도 너무 좋아요. 자, 저기 웅덩이 ASMR입니다. 웅덩이 바로 이 소리. 자, 올라오면 내려가야겠죠? 다운힐, 짧은 다운힐입니다. 다운힐 내려갈 때는 힘을 좀 쭉 빼고 리커버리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줘야 돼요. 이렇게 비 맞으며 즐겁게 달리다 보니 어느새 뚝섬까지 왔네요. 자, 반환.
달리다 보면 uphill 나오면은 다운힐을 또 기대해보면서 달려보는 거예요. 인생도 그렇잖아요. 우리가 올라가면은 또 내려오는 게 있고, 또 내려가면 다시 올라올 걸 기대해보고, 너무 힘들다고 그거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이렇게 끝까지 달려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은 또 좋은 일, 다운힐도 나오고, 그리고 또 uphill 나오면 열심히 또 올라가 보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, 다 올라갔다고 거기서 너무 안주하지 말고, 다 내려갔다고 그걸로 끝이 아니라 결승점까지 끝까지 달려보는 거예요. 이렇게 웃으면서. 아, 마스크 때문에 안 보인다고요? 자, 다시 성수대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비 올 때는 운동화 선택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접지력 좋은 거, 잘 안 미끄러지는 거. 그래서 운동화가, 러닝화도 되게 다양해갖고 접지력 좋은 거 신고 나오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7km. 다 왔어, 다 왔어. 9km 지났습니다. 네, 오늘 우중런 10km 잠깐 집 앞에 산책 나오듯 잘 뛰어봤습니다. 뛰기 좋은 날이 언제일까요? 언제든지입니다. 날씨 좋으면 날씨 좋은 대로, 비가 오면 우중런, 눈이 오면 설중런, 겨울에는 눈와도 뛰어요. 그리고 뭐 새벽런, 저녁에 해질 때 일몰런도 있고, 어떤 상황에서도 뛰기 안 좋은 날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안 뛰는 날은 있을 수 있어도 오늘은 이렇게 비 맞으면서 10km 너무 재밌게 뛰었고요. 오늘은 이렇게 비 맞으면서 우중런으로 10km 잘 뛰어봤고, 끝에는 속도도 내봤는데 너무 좋네요. 나중에 겨울에는 설중런도 보여드릴게요. 기가 막혀요, 설중런.